감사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저녁에도 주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굳건한 믿음으로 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드와이트 무디라고 하는 그런 복음 전도자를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미국의 위대한 복음 전도자고 또 설교가고 빈민 선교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이 무디라고 하는 분입니다. 근데 이분이 언젠가 설교를 하는 중에 컵을 하나 이렇게 올려드리면서, 자, 이 컵에 지금 공기가 가득 차 있는데 이 공기를 빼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교인들한테 질문을 했어요. 여러분, 여기에 아무것도 없는데 공기가 지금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 공기를 빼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 우리 에덴교회 성도님들은 워낙 똑똑해서 금방 압니다. 근데 그 당시 거기 모인 분들은 잘 몰라서 뭐 공기 펌프로 공기를 싹 빼버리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공기 펌프를 가지고 빼다 보면 이 컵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찌그러질 수도 있고 깨질 수도 있다. 그러면서 이 무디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컵에다가 물을 채우면, 가득 채우면 공기를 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것은 무엇을 설명하기 위해서 그런 예화를 들었냐면 죄와 연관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항상 삶 속에서 이 컵 안에 공기를 빼듯이 자기의 의지적으로 이 죄를 제거하려고 하지만 그것은 사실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내 의지로 죄를 제거한다는 것이 쉬운 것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공기 펌프처럼 뭔가 어떤 도구를 통해 가지고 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채우면 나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냐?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질 때에 비로소 죄가 제거되어지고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다. 드와이트 무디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잘 보세요. 무엇으로 채워져야 되는지, 우리의 인생이 무엇으로 채워져야 우리의 죄가 제거되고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는지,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대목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산다는 것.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제목이 굳건한 믿음으로 산다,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했는데, 흔들리지 않는 믿음, 굳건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성령으로 채워지는 삶을 사는 줄로 믿습니다. 반복적인 죄를 끊는 것 역시 성령님의 도우심 없이는 이것이 가능하지 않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의 어떤 그 의지에는 한계가 있거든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에는 한계가 있어요. 그러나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제한할 수 있는 것은 그 어느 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자리에 참여하신 여러분들이 성령님의 제한되지 않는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의 삶 속에 충만하게 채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성령이 충만해야 나의 모든 죄가 흘러가게 되고 제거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사람, 그런 사람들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거죠. 자, 오늘 말씀의 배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왕이 없던 시대에 사사들이 활동했던 그런 시대의 상을 우리가 봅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사사기의 말씀을 묵상하는데, 특별히 오늘 제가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이 사사기 4장의 말씀을 좀 우리가 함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사사기에는 13명의 사사가 등장합니다. 여러분 혹시 사사 중에 기억나는 사람이 있으십니까? 옷니엘, 에훗, 삼갈, 그리고 드보라, 우리가 잘 아는 기드온, 계속해서 쭉 나가다가 나중에 이제 삼손까지 13명의 사사가 등장하게 되는데, 이 사사의 히브리어로 보면 쇼페트라고 하는 말입니다. 쇼페트라고 하는 말은 재판관이다, 법률가다, 또 중재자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소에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 지파별로 분배받은 땅에서 지낼 때에 그 백성들을 돌보고 또 재판하는 그런 사역을 감당하다가 이제 전시가 되어지면 군대 지휘자로 이렇게 활동을 하였던 이들이 바로 사사였습니다. 또 한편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외부의 침입과 압제로 인해서 고통당할 때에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사사를 선물로 보내주십니다. 그래서 이들을 통해서 평화를 그들에게 허락하여 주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백성들은 또 평화로움 가운데서도 그 은혜를 지속적으로 지니고 있었던 자들이 아니라 말씀에 불순종하고 또 죄를 범하면서 또다시 하나님의 진노를 자꾸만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방 민족을 통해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백성들이 또 고통스러워하다가 하나님께 또 부르짖고, 그 부르짖음을 들으신 하나님은 또다시 사사를 또 보내셔서 평화를 허락하십니다. 그러니까 사사기의 그 사이클을 보면 타락, 징계, 구원, 이 세 가지의 사이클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거예요.
타락하니까 하나님이 징계하시죠. 그들이 부르짖으니까 그들을 구원하시죠. 그들을 구원했더니 또 이들이 타락하게 됩니다. 징계를 받으면서 또 구원받고, 이 사이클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거예요. 사사기를 보면 여러분이 반복되는 그런 역사들을 많이 보면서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세우신 그런 사사들의 활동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은 사사 이 에훗과 삼갈 시대에 80년 동안 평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과 또 불순종으로 인해서 북방 하솔왕 이 야빈에 의해서 20년 동안의 큰 고통과 압제를 당하게 됩니다. 백성은 고통 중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죠. 그 소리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이제 사사 드보라를 보내십니다. 드보라는 에브라임 출신 지파로 랍비돈의 아내인 유일한 여사사였습니다. 그녀는 BC 1216년부터 40년 동안 사사로 활동을 했어요. 랍비돗의 아내다. 남편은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제가 아무리 살펴봐도 이 드보라의 부모는 제가 파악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가만히 살펴보니까 우리 교회에 부모님이 계시더라고요. 네. 황인철 권사님하고 이영순 권사님. 제가 오늘 그래서 본문의 말씀도 드보라를 선택했어요. 오늘 특별 찬양 하실 것 같아가지고 부모님이 오셨는데 그래도 드보라 얘기를 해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드보라 얘기를 좀 하려고 그럽니다. 자, 오늘 1절부터 5절의 말씀을 속에서 이 사사 에훗이 죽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어떠했는가, 거기에 따라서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하셨는가가 오늘 1절부터 5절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사사 에훗이 죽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가나안의 하솔왕 야빈에게 고통을 당했다 그랬어요. 그 백성은 하나님께 또 부르짖죠. 그래서 하나님이 사사 드보라를 보내셨어요. 제가 새벽 예배 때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특징은 뭐냐면 또다시예요. 또다시. 한번 그렇게 했으면 이게 어떤 상황인가를 알 수 있잖아요. 그러면 자기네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구원받았으면 더 이상 죄를 범하지 말아야죠. 우상을 숭배하지 말아야지. 가나안의 압제를 받을 때에 더 이상 그들의 문화나 그들의 풍습이나 그들의 미신적인 행위를 벗어버려야죠. 그런데 그들은 또다시 그러한 짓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가장 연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십니다. 여전히 그들을 위해서 사사를 보내시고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구원의 계획을 마련해 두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다시와 여전히, 이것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역사의 이야기가 바로 사사기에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이 에훗과 삼갈이 있을 때에 80년 동안 평안을 누리고 평화로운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평화로운 시간이 익숙해지다 보니까 다시금 불순종과 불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평화롭다고 하는 것이 다 복은 아닌 거예요. 평화로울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은혜구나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이것이 어느 시점에서 가게 되면 그냥 자연스럽게 스물스물 당연한 거지 뭐 그러면서 그 은혜의 깊이를 깨닫지 못하고 다시 원래대로 원래 죄를 짓는 모습으로 되돌아가고 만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하솔왕 야빈을 통해서 진노의 막대기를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무려 20년 동안 큰 고통을 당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 하솔왕 야빈이 거할 때 그들의 그래서 아주 강력한 철병거 900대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으로 말하면 최첨단의 무기와 최첨단의 전략을 지니고 있었던 그러한 병거를 가지고 있었다. 얼마나 강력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습니까? 감히 넘볼 수도 없고 감히 뭐 거기에 대항해 볼 조차도 꿈꾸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이 백성들이었어요. 그러한 상황에서 이 백성들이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랍비돗의 아내인 여선지자 드보라를 하나님께서 세우셨다. 오늘 사사 드보라는 당시에 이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 앞에서 밥 먹듯이 죄를 지을 때도 강직한 믿음과 흔들리지 않는 그런 신앙으로 묵묵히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 여인을 사사로 부르신 거예요. 이제 전쟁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선지자라고 하면 왠지 좀 연약해 보이고 아유, 여성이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근데 드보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기꺼이 헌신했어요. 아마 우리 여성노님들 만약에 사사로 부른다고 하면 아우, 어떻게 제가 합니까? 저희 남편을 좀 보내주세요. 아마 그럴 텐데 이 사사 드보라는 하나님 앞에 그렇게 순종하고 헌신을 결단했습니다. 강한 이방 민족에 의해서 고통과 압제를 당하는 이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전장에 나아갔던 자가 바로 사사 드보라였습니다. 한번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이 사사 시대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유사한 점이 무엇인가, 이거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비슷한가?
어찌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런 은혜가 참으로 귀하고 많은데도 불구하고 우린 그것을 잊어버리는 그런 모습이 이 사사시대의 그런 모습이 아니겠는가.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에 대한 감격과 감사는 잠깐이에요. 잠깐이고 하나님과 멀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일 때가 참 많다는 겁니다. 또 말씀에 불순종하는 세대, 말씀은 우리에게 있지만 그 말씀에 온전하게 순종하지 못하는 그런 세대, 그때나 지금이나 역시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또 고통과 어려움을 겪으면 또 다시 하나님을 찾아요. 그런 이들에게 하나님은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죠. 그런데 이내 또 잊어버리고 또 하나님과 멀어져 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에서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중심의 사람 사사 드보라를 세우시게 된 겁니다. 또 사사 드보라를 모델로 삼아서 그를 통해서 이 백성들에게 깨우치게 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그 삶과 중심을 보시고 혼란스러운 그런 시대에 흔들리지 않는 그 여인을 세우셔서 많은 이들에게 믿음의 도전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도전에도 흔들림이 없이 굳건한 믿음을 지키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 가운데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흔들림이 없이 변함이 없이 믿음에 굳게 서서 하나님의 뜻을 세워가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주의 자녀들을 우리 하나님은 부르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 부르심에 기쁨으로 반응하고 응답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6절부터 9절의 말씀을 보면 사사 드보라가 하솔왕 이 야빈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바락에게 전한 하나님의 명령을 볼 수가 있습니다. 드보라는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불러다가 납달리 자손과 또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에 가서 이 하솔왕 야빈 그리고 그 군대 장관 시스라와 싸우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전하게 됩니다. 이 바락의 이름의 뜻이 천둥이다, 번개다. 왠지 막 번쩍번쩍하고 뭔가 좀 벼락에 칠 것 같지 않습니까? 막 바락을 지를 것 같지 않습니까? 이름이 바락이에요, 바락. 근데 이 게데스에 사는 이 아비노암의 아들이었는데 드보라는 이 바락을 부르면서 오늘 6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않으셨느냐라고 하면서 바락의 부르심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되어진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임의로 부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특별히 바락을 불러주셨다, 선택하여 불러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보면 하나님이 부르실 때는 나름대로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 모든 작전과 계획 그리고 결과까지도 전부 하나님이 주도하시고 이루신다는 것을 의미해 주고 있어요. 하나님이 부르셨다, 바락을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시겠다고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결연한 의지가 담겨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드보라는 바락에게 10,000명의 군사를 모아서 다볼산으로 올라가라고 명령합니다. 이 다볼산은 해발 400m 높이의 산입니다. 납달리, 스불론, 잇사갈 이 지파가 분배받은 땅의 이 경계에 있어서 이 세 지파의 그 군사를 결집시키기에 가장 적절한 전략적인 요충지가 바로 다볼산이었어요. 그래서 이 다볼산에 모이게 올라가게 하고 거기서 이 전쟁을 치르게 합니다. 이 드보라의 작전은 야빈의 군대 장관 이 시스라의 군대를 기손강으로 끌어내서 그곳에서 이 바락의 군대에 넘어뜨리는 것이었습니다. 이 기손강은 또 폭우가 내리거나 우기가 되면 급류가 생겨서 큰 물이 흐르게 되는데, 건기에는 강바닥이 보이는 지형적인 특징이 있어요. 이 건기와 우기에 분명한 차이가 있는 곳이 바로 기손강 기슭입니다. 그 강력한 철병거를 가진 이 시스라의 군대를 기손강으로 유인하는 것은 그들의 주력 부대인 이 철병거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게 하는 전략적인 계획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락은 이 게데스의 다볼산에 집합시키고 드보라와 함께 이 모든 것을 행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여기서 하나님이 바락을 부르셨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기꺼이 순종하는가 순종하지 않는가, 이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일을 감당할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부르셨다. 어떤 면에서 볼 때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이 왠지 좀 무겁게 느껴지고 부담스럽고 좀 괜히 좀 내가 왜 해야 되나, 그런 내가 선택받은 거에 대한 두려움이 생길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을 때는 모든 계획과 과정과 결과까지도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진행하시고 또 인도하시겠다고 하는 그 뜻이 담겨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 모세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아갈 지도자로 모세를 삼으셨는데, 지도자로. 근데 모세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처음에는 내가 어떻게 갑니까? 나는 입술이 둔한 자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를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그를 선택하고 부른 것을 그에게 계속해서 전해주시고, 모세가 대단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과정과 진행사항, 결과까지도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고 하는 뜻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를 부르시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것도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있어요. 우리가 잘나서 우리를 부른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그 모든 과정을 인도하시고 이끄신다고 하는 분명한 하나님의 의지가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되겠어요? 부담스러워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감사함으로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고백하면서 나아가게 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언제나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시면 응하겠다. 전능하시고 우주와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영광스러운 그 승리를 맛볼 수 있는 그 유일한 방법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데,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로 그 말씀과 부르심에 순종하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부르심에 순종하는 것, 거기에 결국에 진정한 승리를 맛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평안하고 안정된 삶이 때로는 복일 수 있지만 때로는 그것이 저주가 될 수도 있어요. 왜 그럴까요? 그 부어주시는 복은 동일한데 그 결과를 가만히 살펴보면 복이 될 수도 있지만 때로는 저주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받은 은혜를 잊지 아니하고 감사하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게 되면 그것이 복이지만, 그렇지 않고 하나님 은혜를 잊어버리고 은혜에 대한 감사가 사라지게 되면 그 삶은 저주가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러한 은혜를 망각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그분의 백성을 돌이키기 위해서 하나님은 징계를 선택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가만히 이 사사기의 내용을 쭉 살펴보세요. 왜 하나님이 다른 이방의 그러한 왕들을 통해서 이 백성들을 억압하게 하시는지, 하나님이 왜 징계를 하시는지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사사시대의 이스라엘이 반복적으로 경험했던 역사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삶, 그리고 부르심에 합당한 삶만이 지속적인 평안과 안정을 누리게 되는 그런 비결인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코로나와 함께 거칠고 어려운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또 에볼라라고 하는 또 다른 변이 바이러스가 또 아프리카에서 또 생겨나면서 아주 강력한 치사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또 등장한다고 그래요. 우리를 발목 잡게 하는 여러 가지 세상의 바이러스들이 참 많지만 그 바이러스를 잡아먹는 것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힘입어서 말씀의 능력을 힘입을 때에 우리의 모든 연약함이 강건함으로 바뀌어지게 되고 모든 바이러스가 박멸되는 길이 하나님 말씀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굳건하게 서 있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과 안정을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반응해야 될 것이 뭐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도록 결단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반응해야 될 방식인 것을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굳건한 믿음으로 살라고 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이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더 당당하게, 오늘 우리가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했는데 그러한 복음의 신을 신고 또 허리에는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의의 호심경을 우리가 지니고 이 영적인 전쟁터에서 멋진 승리를 경험하게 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